정글러인가? 왜 JG지?
소리
정글러네요? 정글러가 감히 top에 왔다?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저 녀석한테. 감히 여기가 어떤 곳인 줄 알고 여기에 올라와서 이 신성한 탑에서 정글러가 올라와서 숟가락을 얹으려고.
그림자로부터. 알겠다.
<laughs> 플래시 좀 에바 아닙니까? 너무 야무지게 먹고 가버리네?
상대할 가치도 없군.
<clears throat>
균형을 집행하겠다.
들어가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돈이 살짝 좀 아쉽긴 한데. 이거 하나 먹고 텔로 딱 오면 좋을 것 같긴 해요.
명예로 조심스럽게 나아가라.
템 안 사하고 더 또 이길 수 있다라는 마인드. 이곳이 top이다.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미안!
논란의 여지가 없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<laughs> 집 가자. Q로 끊을 거거든요?
즉시 하겠다.
와, 이거 2로 들어올 생각을 해? 넌 너무 버릇이 없는데, 진짜? 한 대 맞았거든요?
그래야
들어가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집을 암만 갔다 와봐. 이길 수 있나? 이젠 저 멀찌감치해서, 그렇지. 되게 겸손하게 있어, 사일러스야. 도발만 열심히 기다리고 있네? 절대 먼저 안 쓰지, 나는. 그래.
알겠다.
<laughs> 아니, 너 왜 이렇게 아까부터 급한 거야, 킨드. 아니, 왜 이렇게 급하지?
조심스럽게 나아가라.
<laughs>
학살 중입니다.
아, 상대도 내 핑의 의미를 알아들었을까? 안 무빙을 끝낼 수 있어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너무 달다. 끌어줘!
그래야지.
오, 나이스.
전장의 지배자.
너무 맛있어. 나 top 갈게, 다시.
우리의 뜻이 일치하는군. 균형을 집행하겠다.
전장의 화신.
아, 근데 저 녀석 너무 건방지다. top을 쉽게 생각하고 올라오는 저런 친구들에게는 더욱더 혹독하게
안정된 발걸음으로
다뤄줘야 진짜 얼씬도 못해요. 아, 이게 쉬운 라인이 아니구나, 생각보다. 이렇게 약간 좀 강한 인상을 심어줘야 나중에 아, 이거 top 진짜 이거 내가 갱을 안 오면은 되게 무서운 라인이 될 수 있겠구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top gank을 자주 오지. 안 그래? 안 그래? 안 그래? 안 그래? 안 그래?
전설의 추리.
명예롭게.
나이스 쉔 있습니다. 확실하게 마무리하는 것도 좀 좋긴 하거든요. 사이에 너 탈주 안 했구나. 좀 안 보이길래 탈주한 줄?
알겠다.
걱정했잖아. 파이크가 와서 마무리해줄 것 같거든요.
논란의 여지가 없군.
<laughs> 아, 이제 돈도 많이 안 줘. 아, 이제 맛 없어졌어. 이제 최고 맛있다. 와, 저 건방진애 또 방금 나한테 이 스킬 날린 거 보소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얘는 맞아도 맞아도 저거는.
우리의 뜻이 일치하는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한번 들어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응, 나이스.
전진하겠다.
뽀골도 없고 라인도 지금 땡겨지고 있어서 또 잡겠는데 이거?
안정된 발걸음.
어디서 본 건 좀 있네? 그래, 멋지다. 얼건 있었으면 도발 천천히 썼어도 됐는데 얼건이 없는 상태라 PC를 연계할 수 있을 만한 게 없긴 했어요.
명예를
너무 달다.
그림자로부터
어디가? 어디가? 가지마. 어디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가지마.
전설의 출현.
그리 가겠다.
와, 진짜 얼건쉐는 진짜 무서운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한번 물리면 못 도망가. 스펠을 써도.
소리 없이
가자. 궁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왜 궁 안 써줘, 아리씨. 왜 궁 안 써줘, 아리야?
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조심스럽게 나아가라.
아, 아쉬운데 스펠만 날라갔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시는 이제 앞으로 top 걸리면 다찌하지 않을까요, 여러분들? 제대로 공포증을 좀 심어주지 않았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즉시 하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마지막 회심에 뭔가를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, 상대팀?
제압되었습니다.
뭔가 멋진 걸 보여줄 생각인가?
논란의 여지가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정적인 발걸음.
소환사한
나이스, 수고하셨습니다.
승리.
좋아요. <laughs> 와, 딜 어마무시한데요?